저 영희랑 결혼할 거예요. 반대하셔도 할 거예요. 죽어라 반대하셔도 저는 할 거예요.
너 사랑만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? 살아봐. 사랑이 제일 뒷전되는 게 결혼이야. 어쩔 땐 혹 같은 게 사랑이야.
누나는 영희한테 사과나 해.
이 자식이.
영희 아니었음 그렇게 원하셨던 교사는커녕 저 사람 구실도 못하고 살았을 거예요. 평생 양아치로 살던 저 공부시키고 꿈 갖게 하고 사람 만든 거 영희인 거 다 아시잖아요.
넌 영희 아니었어도 정신 차리고 잘 살았을 거야. 착해서.
저 하나도 안 착해요. 영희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착한 사람인 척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나쁜 짓은 안 하고 사는 거예요.
야, 우리가 우리 좋으려고 그래? 다 너 좋으라고.
해주신 전세금은 갚을게요. 그동안 키워준 은혜도 모른다고 하시면 대리를 뛰든 알바를 하든 그것도 다 갚을게요.
몸 상하려고. 아, 그런 일을 네가 왜 해?
평생을 그렇게 살아도 좋아요. 죄송하지만 두 분 안 뵈도 저 살아요. 근데 영희 없으면 저 진짜 죽어요.